그래요. 지금 시각이 12시 45분인데 밥을 먹고 약간 졸리기도 하고 월세방 지금 상황 조금 전에 그 300에 45만 원에 월세방을 내달라고 한 그 집을 한번 갔다 와야겠습니다. 이를 부동산 사무소에서 나와서 이 앞골목으로 올라가면은 이 보증금 300, 월세 45만 방이 있습니다. 이 근처에는 500에 50만 원, 500에 50만 원 방 두 칸짜리입니다. 방이 있고 500에 50만 원짜리 방은 방 두 칸은 1층에 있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동네를 한 바퀴 돌아와야지. 500에 50만 원, 보증금 500, 월 50만 원짜리 방은 여기 1층에 있는 곳이에요. 1층에 있는 곳이고 들어가기는 입구는 이 건물 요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곳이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그만하게 그 소규모 공장을 할 수 있을 1층이라 그런 정도고, 또 여기에 그 30만 원, 530만 원, 530만 원짜리지. 화장실이 또 밖에 있어 가지고 이 근처는 대개 보증금 500에 30, 또 45, 또 100에 20만원짜리도 하나 있구나. 자동차가 있고, 네. 이걸 500에 30짜리, 500에, 아, 누가 있잖아. 사람 있는 건가? 사람 있는 것처럼 됐어? 여기는 화장실이고, 사람이 산 빈 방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 있잖아. 아이고, 그리고 방이 두 칸이고, 불을 어디서 켜는지 불을 켜는 데가 없어가지고.
그래요. 여기 두, 방 두 칸. 화장실이 있고 방이 두 칸이고, 이 근처에 월세방이 그렇게 있고, 전세는 1억짜리. 그래, 저 뒤에 보이는 돌산 채석장. 예. <laughs>